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어머 세상에 고스티가, 아유 여기 한번 보세요. 너무 신기해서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고양이가, 저는 마당에서 이거 키우고 있잖아요. 고양이가 이거 끊어 먹었어. 줄기를. 이 줄기 자체를 끊어 먹어서 아깝잖아요. 이게 굉장히 오래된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게 하나의 줄기가 여기 위에 있었는데 끊어졌어. 그래서 그냥 여기다 올려놨거든요. 아유 그런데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얘가 올려놨더니 자 여기도 끊어진 아이예요. 얘도 끊어지고 얘도 끊어져서 그냥 여기 상토 위에다 그냥 올려놨거든요. 본 화분이에요. 본 화분이고 얘 하나만 지금 제대로 있어가지고 그냥 올려놨는데 이 줄기와 이 줄기가 그냥 하나의 몸체가 여기서 뿌리 내림을 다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정말 웃기지 않아요? 너무 신기하고 여기 보시면 뿌리를 여기다가 흙에다가 뿌리가 이제 활착이 돼서 자구가 이렇게 나온 거야. 자구가. 어머 세상에. 언니들 끊어졌다고 막 버리지 말고 그냥 저는 그냥 위에다 올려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려놓으시면 얘네들이 어느 시기가 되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면서 완전히 이쁘죠. 어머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자구가 <laughs> 만들어지냐고요. 그리고 자 이쪽에 아이, 여기도 물들었죠. 이쪽에 아이를 쭉 따라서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줄기가 지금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 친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라와서 여기가 끝이에요. 끊어진 거야. 여기가 끊어진 건데 여기서 자구가 다글다글 나오고 있죠. 얘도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 자구가 나오는데 언제 이렇게 나왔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나왔네요. 제가 오늘 비가 와서 밖으로 나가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면서 한번 봤더니 이렇게 자구가 나온 거야. 그래서 너무 이뻐가지고 언니들하고 함께 공유하려고, 끊어졌다고 슬퍼하지 말고 또 다른 이렇게 하트 형식으로 만들어졌잖아요. 하트 형식으로 <laughs> 만들어져가지고 이게 그냥 이렇게 키우면 되겠죠. 분갈이 할 때 그냥 그대로 떠서 분갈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머 웬일이니. 너무 이쁘죠. 고스티가 이렇게 물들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근데 얘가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물이 들어서 나란히 나란히 완전 하트 형식으로 이렇게 자라서 제가 자랑하려고 같이 보고 싶어서 얼른 갖고 나왔어요. 이쁘죠? 자, 그리고 또 이 체리 로즈가 좀 아팠거든요. 체리 로즈가 아파서 제가 그냥 뽑아서, 언니들 제가 항상 아프면 그냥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놓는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뽑아놨거든요. 얘가 아픈 게 이렇게 보여가지고 뽑아서 이렇게 놨는데, 자 보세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깨끗하게 다시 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괜찮죠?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얼른 뽑았거든. 그러니까 언니들도 혹시 아픈 것 같다 그럼 무조건 뽑아놓으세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아팠던 아이들 이렇게 저번에 여기 이렇게 원종 에보니 실생인데 이쪽이 아팠었잖아요. 이쪽도 아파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뽑아놨잖아요. 이렇게 뽑아놓고 이쪽은 살 거예요 했는데 얘 살았잖아요. 자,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그런데 저는 이대로 그냥 넣었어요. 이대로 그냥 이렇게 그냥 떠서 그냥 이렇게 저번에 뽑아놨는데 여기는 죽고 지금 다 말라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이게 다 죽은 거잖아요. 이쪽에 같이 쌍두였었어요. 쌍두였는데 얘가 약간 이상해서 뽑아놨는데 얘는 죽고 얘는 살 거다 제가 그랬는데 여기 지금 여기가 뽑힌, 여기가 죽은 자리. 여기서 이 뿌리 자체는 이제 여기에 있던 아이는 다 죽었어요. 죽어서 이렇게 다 말라서 제가 뽑아냈고요. 얘도 그대로 있었는데 같이 있었는데 쌍두인데 얘는 살고 얘는 이제 조금 이제 다 옆에 있는 아이들이 다 갔기 때문에 얘는 나중에 제가 심어줄 거예요. 그대로 하우스 안에서 그냥 있었던 아이. 어머, 이쪽은 뿌리만 엄청 나왔네. 실뿌리 하얗게 나왔죠. 자, 이거는 그냥 심어주면 됩니다. 이대로. 정리할 거 말고 할 거 없이 그냥 여기만 잘라내고 그냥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긴다 하면 무조건 저는 그냥 노하우 같은 거 없고 무조건 뽑아 놓으세요. 뽑아놓고 뽑아놨는데 얘네가 못 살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저는 이렇게 뽑아놓으면 다 살아요. 자, 이 친구도 이상해서 뽑아놨는데 이거 보세요. 다 살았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얼굴 제대로 다 나왔죠? 자, 이렇게 보시면 다 나왔잖아요. 자, 이 친구도 줄기 꺾어진 건데 이렇게 다 나와서 살아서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언니들에게 이게 너무 이쁘고 신기해서 제가 <laughs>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얼른 켰어요. 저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고요. 아픈 아이가 있으면 뽑아서 잠깐 그냥 방치하고 너무 막 걔를 막 애지중지 막 이렇게 하면 걔가 더 몸살을 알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뽑아서 이렇게 놓으면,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여기 웃자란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이런 친구들은 또 잘라서 이렇게 놓으면 다 얘네들은 고스티 아이들은 잇꽂이 100% 돼요. 잇꽂이 100% 되니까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친구가 너무 신기해서 이게 하트잖아요. 하트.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